자유형, 배영, 접영은 스타트하고 나서 수면 위로 올라올 때 이렇게 dolphin kick을 차서 수면 위로 올라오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건 턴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평영은 달라요. dolphin kick을 계속 차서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dolphin kick 한 번, 스트로크 한 번, dolphin kick 한 번, 스트로크 한 번. 이 이상 하면 실격이에요. 스트로크 할 때 동시에 dolphin kick을 차도 되고 dolphin kick을 먼저 한번 차고 스트로크를 해도 되고, 이건 사람마다 다르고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됩니다. 여튼 평영 스타트나 턴에서 dolphin kick 한 번에 스트로크 한 번만, dolphin kick 한 번에 스트로크 한 번만 해야 된다. 그 이상 하면 실격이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건 마지막에 어깨를 으쓱하냐 마냐입니다. 스트로크를 한 다음에 어깨를 으쓱합니다. 이건 몸을 최대한 얇게 만들어 저항 없이 나아가기 위함인데, 스트로크를 하고 가만히 있으면 이 넓은 어깨에 많은 저항이 걸리겠죠? 그래서 어깨를 최대한 얇게 만들어 저항을 최소화시키기 위해 으쓱을 하는 겁니다. 예전 평영찌르기 강좌에서도 얘기했듯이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깨를 으쓱해서 얇게 들어갔죠. 스타트나 턴하고 나서 물속에서도 어깨를 으쓱해서 얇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로크하고 으쓱, 스트로크하고 나서 으쓱, 스트로크하고 으쓱, 스트로크하고 으쓱. 어렵지 않죠? 정말 이건 너무너무 쉽잖아요. 그쵸? 그냥 어깨를 으쓱만 하면 돼. 근데 이걸 하는 분들이 정말 극소수입니다. 이 으쓱을 하는 것과 안 하는 것과의 속도 차이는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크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0.01초로 다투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아주 사소하고 쉬운 동작이 수영을 잘해 보이게끔 만듭니다. 실제로 수영을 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요. 우리는 수영을 잘하고 싶고 잘해 보이고 싶잖아요. 근데 어디 가서 금메달 딸 건 아니야. 그냥 폼 예쁘고 수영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수영 잘하는 사람이 되려면 잘하는 사람을 자꾸 따라하려고 해야 됩니다. 자꾸 따라해서 비슷하게 된다면 나는 수영을 잘하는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오늘 결론. 첫째, 평영 스타트나 턴에서 스트로크를 하고 나서 으쓱을 해야 된다. 둘째, 모든 선수가 으쓱을 하진 않지만 대부분의 선수들이 으쓱을 하고 으쓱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셋째, 으쓱을 한다고 우리의 기록이 눈에 띄게 변하진 않지만 고수들은 바로 알 수 있다. 아, 저 사람이 수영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으며 잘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속도야 어찌됐던 저 사람은 바른 자세로 예쁘게 수영하고 있구나 라는 걸 고수들은 알 수 있죠. 많은 분들이 수영을 예쁘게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